네, 안녕하십니까. 정봉주입니다. 아, 어젯밤에 그 트럼프 아, 대통령이 어, 그 회담 중에 위안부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게 지금, 아, 트럼프가 이게 지금 보니까 영미, 영물이네, 영물. 예, 영물이에요. 사실은 우리 한국 우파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미일 삼각공조라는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러워하는 주제고, 특히 이제 미국이 먼저 그 얘기를 꺼내지는 않, 않거든요. 그냥 뭐 잘 해결되고 있느냐, 뭐 이런 정도로 어, 역대는 계속 얘기를 했고, 어, 상당히 그 뭐 약간 추상적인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써가면서 뭐 아픈 과거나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얼버무리는 경우가 아, 많았는데, 어, 진짜 트럼프는 대단한 사람인 것 같네요. 아, 정말, 어, 어떻게 그, 그렇게 그런 우리가 이제 가장 좀 아마 예상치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그 외무부도 그렇고, 어, 한국 정부 쪽에서는 아예 예상, 그러니까 오히려 이재명이가 오히려 조심스럽게 답변을 하더라고요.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문제를 삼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 뭐 많이 뭐 의견을 좁혔다, 뭐 이런 식으로 등등 해서, 어, 상당히 그 일본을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까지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한국 좌파들이 아마 그거 가지고 얘기를, 만약에 우파 대통령이 그랬으면 날-, 생 난리를 치고 그랬을 텐데, 지금 그 이재명이가 한 거에 대해서 도대체 뭐 한, 아, 한겨레에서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까지 못 봤던, 예, 지금까지 못 봤던, 그리고 트럼프도 이전 일기 때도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었는데, 어, 상당히 그, 모르겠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일단 이재명이가 그 젤렌스키의 상황은 모면한 것 같아요. 예, 젤렌스키의 상황은 모면했습니다. 뭐 아무래도 한국이란 나라가 갖고 있는, 어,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뭐 이재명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믿지 못하고 있겠지만, 어, 역대 쌓아온, 뭐 한국 우파들이 쌓아온 그 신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하고 갖고 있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크고, 또 뭐 지금 기업인들이 뭐 대구 가가지고 천오백억 달러를 뭐 지원을 하네, 뭐 투자를 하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그 기업인들이 인질로 데려간 거죠, 인질로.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는 이제 이재명이는 미-, 미운데 같이 온 기업인들 얼굴 봐가지고 지금 상당히 좀 소프트하게, 에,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부분들은 뭐 일단 뭐, 뭐 그렇다 치고, 음, 지금 트럼프가 어, 위안부 문제를 꺼내는 걸 보고 와, 아, 놀랐어요 정말. 되게 그 어떻게 꺼내냐면 그 내용을 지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위안부 문제는 어, 일본 쪽에서는 그동안은 자기가 자기 나라에 대해서는 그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를 생각을 하, 하고, 한국한테는 한국은 그걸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어, 자기는 어떻게 보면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어, 쉽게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본인은 솔직히 얘기를 좀 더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확실히 기독교 국가 맞아. 이 청교도 베이스에서 지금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 자유인권이라든지 미국 독립정신이라든지 어? 자유공화정신에 입각해서 봤을 때는 그 종군 위안부 같은 경우는 사실 미국 같으면은 그 상상하기가 어려운, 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하더라도 그 전쟁의 목적이 아, 개인의 자유잖아요. 미, 미국은 그러니까 자유, 평등, 어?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하거나 어떤 전쟁을 먼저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보통 전쟁을 어, 누가 하면 이제 그걸 응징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제 사실은 전쟁 목적 자체가 매우 어, 사적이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개인 자, 자민족 중심주의에 입각해서 어떻게 보면 전쟁을 일으킨 거기 때문에 수많은 이제 그 다른 민족들이 이제 피해를 받고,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는 어, 전쟁통에 많은 피해를 봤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어, 일어난 일들을 가지고 이제 지금 일본은 이미 다 해결됐다. 어, 그리고 이제 한국은 어, 그 어떤 그런 부분으로 해결될 부분이 아니지 않느냐. 어, 정서적인 부분이 있지 않느냐. 어떤, 어떤 부분인데 일, 미국이 한국 편을 들었어. 거의 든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거의 든 거예요. 음. 지금 트럼프가 이 얘기를 꺼내, 먼저 꺼낸 것도 대단한데, 아, 난 그게 진짜 대단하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일본 위안부 문제를 꺼낸 것 자체에서 나 정말 너무 놀란 것 같아. 지금까지 한미 정상회담에서 위안부 문제를 미국 대통령이 먼저 꺼낸 적은 없어요. 한국 대통령도 먼저 못 꺼내, 이거는. 왜? 이거 꺼내면은 미국이 싫어하니까. 응? 근데 지금 미국 대통령이 먼저 그 얘기를 꺼내니까 이거 지금 일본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되게 재밌는데, <laughs> 왜냐하면 사실 좀 무슨 생각이 드냐면 트럼프가 약간 야지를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오기 전에 일본하고 먼저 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일본하고 되게 친한 척하고 뭐 옛날에는 뭐 안 친하더니 뭐 친한 척하고 뭐 이러냐 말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번 야지를 준 건지 라고 생각할 정도까지 어, 지금 뭐, 어? 항상 보면은 미국은 이제 일본하고 한국이 어, 옛날 얘기 좀 그만하고 이제 좀, 어? 잘 지내라는 식으로 항상 요구를 했는데, 어, 지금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어떤 근원적인 어떤 문제, 음, 그러니까 한국은 그걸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일본은 그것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한다라는 어떤 그런 아, 심플한 분석을 해버리니까 그 뭐 일본인 입장에서는 뭐 중요하게 생각해야죠. 어떡하겠어요. 미국이 중요하게 하다는데. 그리고 이게 인류 도덕적인 부분에서 사실 할 말이 없는 얘기거든, 일본도. 아무리 뭐 우리가 뭐 우팔에서 어? 뭐 걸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지만 사실은 일본 애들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지. 예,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예요. 일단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아, 막 맨날 사과하라고 하는 한국 좌파도 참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아, 이번에 그 미국이 한, 한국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그렇게 어, 정상회담 중에 그것도 어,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너무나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고맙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부러 막 문제를 삼아서 뭐 지금 뭐 북한이 지금 목전에 있고 북핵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그걸 계속 딴지 걸듯이 막 얘기하는 것도 물론 좀 불편했지만 저렇게 트럼프가 먼저 위안부 문제를 얘기해 주는 것을 보면서 아, 참 사뭇 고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물론 뭐 그 안에 있는 뜻이 뭐 진짜 어떤 뜻인지를 아직 모르고 가늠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 근원적인 문제까지 딱 설파하면서 어, 한국은 무거운 문제고 일본한테는 가벼운 문제였다. 딱 이런 어떤 딱 심플한 그 분석을 해가면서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아, 정말 트럼프는 알면 알수록 고귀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알면 알수록 고귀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어, 저럴까? 어떻게 이렇게 핵심을 찌를까? 어, 그런 생각이 너무 들어요. 그래서 어, 정말 이번 정상회담은 여러 가지로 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졸이게 만들면서 어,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만드네요. 물론 한국의 국력이 그만큼 음, 발전했기 때문에 이런 날도 오겠지만, 우리가 그러니까 뭘 줄 수 있는 나라잖아요. 뭐 조선업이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반도체든 이런 걸 줄 수 있는 나라다 보니까 어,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예.
그러니까 제, 이재명이라든지 좌파 정권이 정말 한국 우파들한테 고마워해야 되는데, 예, 이 모든 어떤 역량이 다 대한민국 우파들이 베이스를 딱 깔아가지고 계속해서 열심히 이 나라 발전시켜 와서 이렇게 된 건데, 또 본인들이 잘한 건 잘한 줄 알고 이렇게 알면 안 될 텐데라는 참 걱정이 좀 듭니다. 음. 아, 많이 좀 마음을 졸였잖아요. 뭐 사실은 두 가지 마음이죠. 어, 트럼프한테 한번 혼나봐라 이재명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하, 또 이것도 마크, 태극기 마크 달고 가가지고 또 남의 나라 가가지고 참, 아, 진짜 막 개망신 당하는 것도 그걸 즐겨야 되냐는 좀 첩첩함도 있잖아요, 솔직히. 아무리 우리가 이재명이 미워도, 응? 국가대표로 나가가지고 또 그게, 아, 아무리 진짜 참 그냥 찹찹한 거예요, 찹찹. 응? 찹찹. 근데 이제 망신을 안 당했다니까 또 시원섭섭한 거지. 어, 다행이다라고 하면서도 이참에 한번 혼 좀 나야 되는데 저거, 어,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저는 어제 제가 이제 영상 올린 것처럼, 어, 뭔가의 제스처를 했다고 봅니다. 어, 트럼프가 저렇게, 어, 뭔가 강하게 안 나온 이유가, 어, 친중 각서에 전 서명했다고 생각해요. 음, 우리가 뭐 겉으로는 모르지만, 어, 다시는 중국하고 뭔가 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어, 하지 않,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 그 부분이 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지금, 어, 트럼프가 저렇게 하는 거지, 트럼프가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절대로 저는 젤렌스키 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것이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건 제 믿음입니다. 그건 내 제 추정이에요. 어, 제 추정. 아니면 뭐 할 수 없는 거지. 추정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어? 어, 비가 많이 오네요. 어, 운치가 있습니다. 아주. 어. 제 차가 이게 위에가 좀 뚫려 있는 차라, 아, 상당히 그 비가 오면 좀, 보, 좀 그래. 어, 뒷좌석에 앉으면 참 볼만하지. 음. 아, 아무튼 뭐 한미 정상회담은 잘 끝났고요. 잘 끝났고, 어, 하-, 친중 포기 각서도 쓴 것 같고, 어, 이제 좀 주식 같은 것도 좀 오르고 좀 이래야 될 텐데, 어, 저는 오늘 그 어저께 있었던 그 어떤 회담 중에서 뭐 다른 것들은 다 예상했던 것들인데, 어, 위안부 문제를 <clears throat> 트럼프가 먼저 얘기를 꺼냈다는 거, 어, 역대 어떤 미국 대통령도 하지 않았던 행동을 트럼프가 했다는 걸 보고 정말 트럼프가 외, 외적으로 풍기는 그 이미지랑 너무 다른 섬세함을 보여준다는 거. 아, 그러니까 아, 트럼프가 사실은 되게 막, 막 강자존이잖아요. 막 강한 사람 띄워주고 약한 사람 의견 안 듣고 <clears throat> 뭔가 좀 <clears throat> 문화 인류적인 생각보다는 뭔가 이익, 어, 그런 어디 이익에 관련된 것만 생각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사실 이 뭐, 이 종군 위안부 문제는 여성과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지만, 어, 또 약자와 강자의 어떤 개념에서 약자의 이슈잖아요. 응? 약자의 이슈. 그러니까 보통 그거를 가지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서 전쟁통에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좀 뭐랄까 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전쟁 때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길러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강했으면 이런 일이 없, 이렇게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파들도 좀 그렇게 얘기하는 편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강했으면, 힘이 좋았으면 어? 어떻게 종군 위안부 같은 일이 있었겠느냐, 어? 우리야 뭐, 어? 이런 일이 얘기했겠는데, 그, 그 강과 약을 떠나서, 강과 약을 떠나서 인륜 도덕적으로 봤을 때, 응? 어? 인류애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이거는 얘기를 좀 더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막 나쁘다 좋다까지 얘기를 안 했죠. 그거는 진짜 미국한, 미국이 일본한테 상당히 너무, 막, 너무 심하게 힘들게 얘기하는 거고, 음, 좀 더 얘기를 더 해봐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을 제가 듣고 놀랬습니다. 예. 그 표현을, 트럼프가 하는 그 표현을 듣고 너무 놀랐어요. 얘기를 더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일본은 그 얘기를 안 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더. 아, 우리 그냥 그 얘기 그만해, 그만해. 이 얘기인데, 지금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그 얘기는 좀 더 해봐야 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으니까, 어, 한국은 지금 너무 막 날개를 단 거지. 지금 사실은 이재명이 이제 일본 가가지고 그 얘기를 좀 많이 안 했다. 역사 문제에 대해서 많이 소홀히 했다는 거 가지고 지금, 어, 최종건 뭐 저기 하고 김종대인가 저기 둘이 나와가지고, 어, 엄청 아쉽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응? 최종건이면 저기도 그 어디야, 제일 차관 했지 옛날에. 예, 외교, 외무부 차관. 그러니까 막 되게 지금 그 역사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뭐 얘기 많이 안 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운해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 부분을 미국이 그냥 싹 해소시켜 버렸어. 음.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트럼프 좀 자극 안 하고 어쨌든 이 한미동맹 정상회담 빨리 끝나야지 자기도 뭔가 좀, 어, 면이 서고 목숨을 부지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막 일본하고도 그냥 그 문제도 얘기 많이 안 하고 막 넘어가려고 그랬, 넘어갔는데, 트럼프가 오히려 종군 위안부 얘기를 해버리니까, 아, 그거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일본은 진짜 뜨끔했을 거고, 한국도 야 이게 뭔 얘기야 갑자기 우리 그렇게 조심해서 안, 그러니까 우리 막, 막 미안해서 막 어디 뭐 친구한테 가서 돈 빌려달라고 막 이제 가려고 야 돈 뭐 안 빌려줘 했는데 갑자기 친구가 야 잠깐만 돈 빌려달라고 하지 않았냐 옛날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야. 어, 막 그런 느낌인 거지. 응? 그러니까 상상도 못하는 얘기를 막 하는 거야 지금. 응? 우리는 그 얘기 나올까봐 막 돈 빌려달라고 그런 얘기하면 막 의끈차 그러고 그럴, 그럴 줄 알았는데 자기가 먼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고마운 생각이 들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저는 뭐 다른 이슈들도 다 많고 아직 확정된 이슈가 하나도 없어요. 예. 뭔 확정된 이슈가 하나도 없는데 그냥 얘기만 많이 했어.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압수수색한 거, 공군기지 압수수색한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해명하고, 아 그런 정도의 어떤 거지 뭐 되게 뭐 합의서를 써서 공동선언을 할 수 있는 만한 내용은 거의 없어요. 하나도 없어. 근데 여기서 진짜 기분 좋았던 얘기는 어 제가 우파지만 그래도 이 종군 위안부 문제는 좌파 우파를 떠나서 어, 민족의 수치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어 정말 그 부분은 한국인 누구 어떤 한국인도 사실은 어 그냥 넘어가기가 힘든 얘기죠. 어 다만 이제 우리가 그걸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사과만 해라 이런 것보다는 뭔가 다른 거 없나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좀 얘기를 많이 했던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지금 북핵 문제가 먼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본을 용서하자는 개념보다는 북핵 문제가 먼저다. 그리고 일본도 일, 그 문제는 문제가 되지만 다른 문제, 뭐 일본하고 같이 협력해야 될 문제는 또 협력해야 되지 않느냐, 어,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우파적인 어떤 일, 일, 대일 관계죠. 그러니까 일본을 무조건 다 그냥 배격할 수는 없는 거고 해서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상당히 좀 조심스러웠던 상황을 아, 미국이 그냥 약간 정리해줘 버렸어요. 어, 더 얘기하자 그 부분은. 어, 그거는 어, 한국이 한국은 중요시 여기는 문제를 일본은 중요시 여기지 않은 것부터 시작된 것이 가장 크고, 근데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는 어, 그 부분은 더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딱 해버리니까 사실 뭐 우리가 늘 원했던 얘기잖아요, 그게. 응? 그래서 한미일 삼각동맹에서 항상 우리가 그 미국이 거슬려가지고 얘기를 못했던 부분을 미국이 딱 풀어져 버리니까 얘기가 엄청 쉽게 되는 거야, 이거. 어. 아, 정말 너는, 넌, 저는 너무 뭐 단순히 다, 다 떠나서 위, 뭐 위안부 문제를 다시 논의하자 이런 걸 떠나서 이 부분을 얘기한 트럼프가 참 대단하다. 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위안부 문제를 먼저 꺼냈다. 아, 이건 정말 <laughs> 어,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좀, 어, 좀 더 사, 뭐, 이, 이 후폭풍이 어떻게 진행될지도 되게 궁금하고, 아무튼 같은 한국인으로서 어, 트럼프한테 너무 고맙고 어, 미국한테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말씀드리고 어, 더불어 말씀드리지만 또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 꼭 한번 읽어보시도록 어, 당부드리고 어, 책 구매 어, 해주시기 해주시고 싸게 하잖아요. 지금 뭐 오천 원이 어때요? 한 권에 오천 원, 아, 너무 싸죠. 음. 오늘 또 어, 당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